안녕하세요, 변정훈입니다. 어, 텍스트 안에서 움직이는 글자, 상당히 매력적이고 감각적으로 다가오는 영상인데요. 다빈치 리졸브에서도 이런 자막 만들 수 있습니다. 방법은 정말 단순합니다. 어, 트랙 일에는 텍스트를, 트랙 이에는 비디오를 넣어줍니다. 그 뒤 트랙 이에 비디오를 클릭해서 inspector에 Composite mode를 Multiply로 바꿔주시면 이렇게 텍스트의 위치에서 움직이는 글자를 볼 수 있습니다. 비디오 일의 텍스트의 크기, 위치를 조절함에 따라서 훨씬 더 감각적인 영상을 만드시는 것도 가능하고요. 단, 다른 트랙과 함께 이 기능을 쓰는 것은 조금 어렵습니다. 투명 채널과 함께 출력하는 방법도 다빈치 리졸브에서는 약간 복잡하기 때문에 만약 이 기능을 활용하신다면 단독 장면에서 사용하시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